를 한번 네, 기자님들 앞에서 최선을 다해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네. 최선을 다해서요.
네, 최선을 다해서. 일어났어요. 안 한다고 해놓고는.
아, 어떡해.
네. 그래요, 러블리즈입니다. 바로.
네, 하겠습니다.
네.
기자님들 잘 부탁드려요.
네. 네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꾹꾹까까.
네.
명은이 몰라요.
<laughs> 아, 요런 마무리에 약간 또 무너지는 그런 게 있네요.
아니, 그럼요.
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충분히 귀여웠어요.
시간 내주셔서 와주셨는데 제가 아이고.
네. <laughs> 아니요, 눈호강 했어요. 괜찮아요. 우리 다 좋게 좋게 봐주실 겁니다.
셋, 넷.
널 찾아가 오늘은 가득 쌓인 고백들을 도통 닿질 않아서 초라한 나의 진심을.
네.
되게 우리 미주 씨가 워낙 또 어느 분이 얘기하셨지만 팔다리가 길어서 되게 시원시원하게 <laughs> 시원시원하게 쭉쭉 뻗어주시는 그런 안무를, 네, 정지 버튼 누가 좀 대신 눌러주실래요? 제가 좀 떨어져가지고 이번에는. 네.